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유월 일일 화요일 삼천이백 선을 회복한 코스피는 기관의 매수에 장중 오름세를 지속한 반면 코스닥은 장중 등락을 거듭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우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시장에서는 토스 관련주가 새롭게 형성되면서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토스가 최근 투자 유치 과정에서 valuation을 칠조 원 이상으로 평가받은 데다가 해외 투자자들의 참여로 인해서 미국 상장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관련주들이 돋보였는데요. 어, 제삼 인터넷 전문은행 토스뱅크의 출범을 앞두고 있는 토스 운영사 비바, 어, 비바리퍼블리카가 투자금 약 오천억 원을 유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한국전자인증이 지난해 인터넷 전문은행 업체 가칭 토스 혁신준비, 어, 법인의 주식 백오십만 주를 칠십오억 원에 취득을 했었는데요. 어, 지분율은 사 퍼센트 정도인데 이로 인해서 관련주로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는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이월드랜드 그리고 케이비 하나은행, 하나투자증권 그리고 중소기업중앙회 등이 각각 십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이월드도 강세 흐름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새롭게 형성된 테마인 만큼 앞으로 뭐 미국 상장도 상장이지만 앞으로 이 valuation에 대한 평가가 나올 때마다 강세 흐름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계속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시장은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는 것 같지만 개별주들은 서로, 어, 등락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코스닥 장세 자체는 좀 혼란스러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계속해서 박스권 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거래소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고점 직전까지 와 있는 직전 고점에 거의 다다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천정권 인식을 하시면서 현금화를 어느 정도는 해둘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계속해서 박스권 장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 증시가 전일 휴장을 했는데 이제 온, 내일 새벽에 마감될 미 증시 상황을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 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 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